되었습니다. 그래서 한국이 그 선진 의료 기술을 효과적으로 홍보하고 그분들에게 새로운 인생을 열어줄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된다면 좋겠다는 생각에 무료 수술을 결정하게 되었습니다. 한달 전부터 한국 의료진들이 두 사람과 연락을 주고받으며 그녀들의 몸 상태를 관리해왔지만 이들의 몸이 수술까지 잘 버텨줄지가 관건입니다. 살기 위해서 목숨을 걸어야 한다. 그건 분명 두렵고 어려운 선택일 겁니다. 단 한순간이라도 행복하게 살고 싶다는 린다와 자스민. 드디어 수술이 하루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만반의 준비를 했다고는 하지만 혹시나 하는 불안감이 가시질 않는가 봅니다. 수술하고 난 후를 상상해 보는데요. 린다는 심리적인 안정을 취하고 싶다고 했습니다. 깊어가는 밤, 린다의 여동생은 잠을 이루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수술을 하루 앞둔 언니 생각에 심경이 복잡해 보이는 그녀, 언니가 입던 옷들을 하나 하나 정리하고 있었는데요. 우리가 흔히 입는 청바지가 그녀에은 썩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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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썩 She feels ashamed, and she feels like she um, is an embarrassment to her family. Yeah, mm. yeah, with her son and her husband, she doesn't. She doesn't like to do things. Like her son is quite bright at school, and he yeah. does very well. Um, and she, she doesn't like to go to events at school because she feels that she'll embarrass him. I think it's just from years of, of her having that that I. have

늘 그렇게 있는 듯 없는 듯 숨어 지내왔다는 린다. The 이젠 당당한 아내로 또 엄마로 그동안 그녀를 무겁게 짓눌러 왔던 마음의 짐을 내려놓을 수 있기를. 다음 날 진정이 안 된다며 자스민은 병원 밖까지 나가 있었습니다. 오전 8시, 모두의 응원 속에 린다가 먼저 수술실로 향합니다. 린단 지금 무슨 생각을 하고 있을까요? 곧디어 자스민도 린다를 따라 수술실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수술이 시작됐습니다. 가족들의 마음은 타들어 가는데요. 평소엔 그리도 빨리 흘러가던 시간이 오늘은 왜 이리도 거디게 흘러가는지. 두 시간이 걸린다는 수술은 세 시간이 지나고 나서야 끝이 났습니다. 동생은 얼굴 한번 제대로 못 보고 언니를 중환자실에 보내야만 했는데요. 수술은 무사히 잘 끝난 걸까요?